안녕하세요. 네오아카데미의 하나히라입니다. 오늘 찍어본 영상은 인체를 보다 예쁘게 그리기 위해서 알아두면 좋은 투시 바, 방법, 이제 간단하게 쉬운 하이앵글에 도전을 해볼 거예요. 이제 좀 어렵고 과감한 하이앵글은 조금 천천히 다루도록 하고요. 약간만 투시를 넣어서 예쁘게 인체를 그리는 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인체를 기본 모양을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좀 심플하게 간단하게 드로잉 하는 걸 많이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이런 틀과 다를 거 없이 하이앵글에 도전을 할 건데요. 흐리게 놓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주목할 점은 여기 신체 가로선 요 부분이 휘어지게 그린다라는 거예요. 마찬가지로 얼굴을 잡고요. 약간 위에서 본 듯한 인상으로 그려줄 것입니다. 약간 원기둥을 생각하시면 보기 더 이해하기 더 수월하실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위에서 본 느낌을 내주는데요. 아까 말한 신체의 가로선을 다시 살펴보면 이렇게 휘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이게 약간 투시가 들어갔다는 증거이면서 더 예쁘게 드로잉을 할 수 있는 틀이 될 거예요. 이 위에 간략하게 스케치를 한번 씌워볼게요. 러프 때보다 살짝만 더 신경 써서 인체 라인을 예쁘게 잡아줄게요. 인체의 가로선이 약간 U자 모양으로 둥글게 잡힌 만큼 그 부분을 특히 의식해 주시면 예쁘게 드로잉할 수 있을 거예요. 팔도 볼륨감 있게 붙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다듬어서 마무리하고요. 옆에 또 하나 그려볼게요. 마찬가지로 위에서 본 느낌을 주는데 이제 아, 옆에 그렸던 것보다는 조금 더, 더 위에서 봤다라는 느낌을 줬어요. 이런 이제 투시가 과감해지면 과감해질수록 더 역동성이 느껴지고 이제 동세도 시원시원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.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너무 어렵, 어, 어렵지 않도록 좀 참고하기 쉬운 느낌으로만 드로잉 해볼게요. 얘는 조금 더 둥글둥글한 U자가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점선으로 뒷부분을 보면 원기둥 같은 느낌이다 라는 게 더 와닿겠지요? 자, 이 위에 다시 스케치를 씌워보겠습니다.
아까보다 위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얼굴이 더 커졌어요. 이렇게 허리 부분을 드로잉할 때도 좀 더 위에 있으니까 위에, 위쪽에 있는 원기둥이 아래쪽에 있는 원기둥을 조금 더 가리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살을 이렇게 튀어나오게 그렸고요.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음, 앞모습뿐만 아니라 뒷모습도 그냥 비슷한 형태로 그려서 드로잉을 할 수가 있어요. 마찬가지로 얼굴부터 잡고요. 허리 위쪽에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원기둥을 하나, 그리고 허리 아래쪽으로 원기둥을 또 하나, 그 밑으로 다리를 대강 드로잉해줍니다. 얘는 뒷모습인 걸 조금 더 알아보기 쉽게 이제 등 쪽으로 라인을 조금만 표현해 줄게요. 척추 라인이에요. 자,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평범하게 정면으로 그리는 것보다 다양하게 시도할 수 있어요. 약간의 투시를 넣는 것만으로도 더 많은 자세와 포즈, 앵글이 가능하니 한번 도전해보세요. 요 그림들을 조금만 더 알아보기 쉽도록 정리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더 알아보기 쉽게 머리카락까지도 그려놓을게요. 더 다양한 인체 그리기의 시작이 되는 약간의 투시 집어넣기 한번 여러분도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